안녕하세요, 이튼. 꼬마 이튼이랑 경주하는 거예요?
Money,
아, 오늘은 꼬마 이튼의 코치예요. 쿨이네요.
Money,
어우, 꼬마 이튼이 피트 스톱으로 들어왔어요.
Oh.
필요한 게 뭘까요?
Mama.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이튼. 하지만 꼬마 이튼의 타이어를 바꿔야 되겠네요. 도와줄 수 있어요? 좋아요. 그럼 시작!
Uh-huh.
됐어요. 꼬마 이튼, 새로운 경주용 타이어예요. 더 필요한 게 있나요? 어우, 꼬마 이튼, 목마려요?
Oh.
좋은 생각이에요, 이튼. 휘발유가 도울 수 있을 거예요.
Ah. Yahoo!
<laughs> 이제 괜찮죠, 꼬마 이튼? 자, 이제 다시 나가서 경주할 준비된 것 같아요.
Yoo-hoo!
꼬마 이튼, 왜 그래요? 앞에 유리창이 더러워져서 가는 길을 못 본다고요? 어떻게 도와줄 수 있죠, 이튼?
Money, money.
아, 참 깨끗하게 됐어요. 잘했어요, 이튼.
Yahoo! Mama.
<laughs> 그래요, 이튼. 경주를 하는 게 더 재미있죠? 출발선으로 같이 가봐요. 준비됐어요? 여러분, 엔진 시동! 제자리, 준비, 출발! 재미있게 경주해요, 이튼, 꼬마 이튼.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이튼. 잘 있었죠? 뭐 하고 있어요? 일광욕을 하고 있어요. 봐요. 우리 해변에 개가 있어요. 쫓아가서 만나볼까요?
Ah. 유후후.
왜 그렇게 슬퍼해요?
어?
아, 조개를 잃어버렸어요. 불쌍해요. 이튼, 우리가 이 개를 도와줄 수 있을까요? 좋아요, 이튼. 그럼 조개를 찾으러 출발!
아.
이게 뭐죠, 이튼? 와, 검은색과 하얀색 조개 둘이에요.
아. 아. 야히우.
조개 더 찾아봐요. 열어봐요, 이튼.
아하.
걱정하지 말아요. 다른 물통 안에 있을 수도 있어요.
어?
혹시 여기에 있을까요? 와, 파란색 조개예요, 이튼. 잘했어요, 이튼.
야히우.
이 삽으로 모래를 파봐요. 와, 아주 아름다운 분홍색 조개예요. 잘 찾았어요, 이튼.
야히우.
봐요, 코코넛 나무 위에 조개가 있어요. 어떻게 할 거예요, 이튼?
어?
잘했어요. 노란색과 빨간색 조개들을 찾았네요.
야히우.
하늘에 봐요, 이튼.
<laughs> 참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이튼.
유후! 어! 야후! 휴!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이튼과 꼬마 이튼. 오늘은 코코넛 떨어뜨리기를 해볼까요? 숫자와 색깔도 배울 수 있어요. 좋아요. 그럼 시작!
야후!
꼬마 이튼, 꼬마 이튼이 먼저 시작해봐요. 빨간색. 잘했어요, 이튼. 빨간색 캔 하나를 쳤어요. 이제는 이튼이 해봐요.
아하!
초록색.
휴!
잘했어요, 이튼. 초록색 캔 3개를 쳤어요. 이제 다시 꼬마 이튼의 차례예요. 자, 잘 던져봐요. 노란색.
유후!
꼬마 이튼 괜찮아요. 다음에 더 잘할 수 있을 거예요.
아!
자, 이튼의 차례예요. 분홍색. 와, 이튼 분홍색 캔 5개를 쳤어요.
휴!
자, 꼬마 이튼 힘내요. 할 수 있어요. 화이팅!
어?
주황색. 와, 대단해요, 꼬마 이튼. 주황색 캔 6개를 쳤어요.
어?
자, 이튼, 꼬마 이튼보다 더 잘할 수 있을까요?
아!
파란색.
유후!
와, 이튼 정말 잘했어요. 파란색 캔 10개를 다 쳤어요.
야후!
Hugh.
잘했어요, 이튼. 오늘 참 재미있게 놀았어요.
Yahoo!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이튼, 꼬마 이튼. 무선 조종 스피드보트 가지고 놀기 참 좋은 날이네요. 이튼, 어떤 스피드보트가 더 빠른지 우리 경주해볼까요?
아미 로마미.
어때요, 꼬마 이튼? 좋아요. 자, 그럼 저기 있는 빨간 부표를 돌아서 다시 오는 배가 이기는 거예요. 공평하죠?
유후!
좋아요. 제자리. 준비. 출발!
야후!
꼬마 이튼의 스타트가 조금 더 빨랐지만 긴 경주니까 아직 모르는 거예요.
응?
어우, 봐요. 이 파란색 깃발 사이에 가야 돼요. 어어. 다시 해봐요, 꼬마 이튼. 아직도 잡을 수 있어요, 꼬마 이튼. 화이팅! 빨간색 부표예요. 거의 끝이에요. 이번에는 이 초록색 깃발 사이에 가야 돼요.
응. 아.
와, 둘이 함께 이겼어요. 스피드보트 운전을 둘이 참 잘해서예요.
야후! 아미 너무.
뭐라고요? 다시 해보자고요? 좋아요, 꼬마 이튼. 그럼 저기 나무를 돌고 오는 거예요. 이번에는 바퀴로요. <laughs> 참 좋은 경주예요. 잘 있어요, 이튼, 꼬마 이튼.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이튼, 꼬마 이튼. 오늘은 뭐 하고 있어요? 고개를 내려가는 경주예요. 스타트를 해달라고요?
Ah.
그래요. 자, 준비. 하나, 둘, 셋, 출발!
Yoo-hoo.
멈춰줘요, 두 분들. 이튼, 다른 썰매에게 부딪히면 안 돼요. 정말 위험한 거예요. 좋아요. 용서할게요. 경주를 다시 시작해요.
Money mama.
준비. 하나, 둘, 셋, 출발! 꼬마 이튼, 지름길로 갔어요. 썰매를 멈추고 여기에서 이튼을 기다려요. 준비해요, 두 분. 출발!
Yahoo! Oh.
이튼, 꼬마 이튼, 조심해요.
Abi
누가 이겼는지 모르겠다고요.
Money mama.
하지만 스포츠에서 가장 중요한 점이 뭔지 알아요?
Mm-mm.
<laughs> 이기는 게 아니에요. 좋은 스포츠 정신으로 하는 거예요. 그 뜻은 상대편에게 친절하게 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재미있게 하는 거예요.
Yahoo!
좋아요. 이제 집으로 돌아가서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가지고 오셨는지 알아볼까요?
Abi no mommy.
이튼과 꼬마 이튼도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이튼. 잘 있었어요?
Yoo-hoo!
해적 의상을 입고 왔네요. 재밌어요. 잠깐만요. 이게 뭐죠, 이튼? 보물 지도예요. 해적선을 타서 이 지도가 우리를 어디로 데려갈지 알아볼까요? 지도가 숨겨진 보물로 데려다 줄 거예요. 잘 찾아봐요.
Hugh. Aha. Ah.
보물은 바로 여기에 있어요. 자, 그럼 출발!
미안해요, 이튼. 하지만 이 바위는 틀린 자리예요.
Mm-mm.
다른 바위를 찾아봐요.
Ah.
X가 보물의 지점을 표시해요.
Oh.
뭘 찾을 수 있는지 볼까요?
Ew.
우와, 불사가리예요. 또 다른 것들을 찾을 수 있는지 볼까요? 우와, 신기해요. 보물상자예요.
Ew. Yoo-hoo.
자, 안에 뭐가 있는지 열어볼까요? 와, 새 세 마리가 나왔어요. 파란새, 빨간새, 초록새.
Yoo-hoo.
정말 재밌었어요, 이튼.
Yahoo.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하세요, 이튼, 꼬마 이튼. 크리스마스 트리인가요? 자, 트리를 장식해볼까요? 크리스마스 장식품이에요.
Oh.
고인적인 장식이죠, 이튼.
Yoo-hoo.
Hmm? Ah.
맞아요, 꼬마 이튼. 이제 꼬마 이튼의 차례예요. 나무에 어떤 장식품을 올리고 싶어요? <laughs> 꼬마 이튼. 타이어는 나무에 올리기에 좀 너무 무거워요. 다른 장식품을 생각할 수 있어요? 사탕이요. 완벽한 장식품이네요, 꼬마 이튼.
Yahoo!
좋아요, 꼬마 이튼. 캔디 케인이에요.
Yahoo!
이튼, 트럭에 나무를 위한 걸 가지고 왔어요.
Yahoo!
오, 트리 전구네요.
Yahoo!
우와, 너무 예뻐요. 꼬마 이튼 뭘 하고 있어요? 아, <laughs> 꼬마 이튼 정말 사탕을 좋아하네요. 참 좋아요. 자, 이제 나무 장식을 다 했나요? 아니요. 그럼 더 필요한 게 뭐죠? 별이요. 그럼요. 봐요, 친구들. 어두워지고 있어요. 크리스마스 트리의 전구들을 더 잘 볼 수 있게 됐어요. 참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트리예요.
아비 로마미.
이튼과 꼬마 이튼도 메리 크리스마스! 잘 있어요, 이튼, 꼬마 이튼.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오 마미. Yahoo!